마음이 뭔지 내가 저기를 갈 수 있을까 며칠을 이렇게 고민을 하고, 하나님 내가 가기는 가야 되겠는데 못 갈 것 같아요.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느 날은 안 가면 죽을 것 같아요. 제가 막 그 최악이었어요. 근데 한 발자국 한 발자국 해가지고 택시 타고 전에 3일 세 번을 다녔어요. 근데 조금씩 나아지니까 막 그 관절, 무릎, 골반, 막 허리 안 아픈 데가 없어요. 굴러 차라리 이렇게 굴러가면 나을 것 같지 걸어서 못 갈 것 같았어요. 그랬는데 다니면서 조금씩 나아지고 목사님도 기도해 주시고 그래가지고 지금 다 나고 무릎도 괜찮고, 무릎도요 병원에서 MRI도 찍고 수술하라고 해서 수술을 좀 그렇잖아요. 그래서 이제 다른 병원으로 가보려고 했는데 다른 병원에서도 이제 수술하라고 했어요. 근데 MRI 상에서도 안 좋고 허리도 안 좋고 그랬는데 지금 하나도 안 아파요.
할렐루야.
저는 어렸을 때 그 시골에서 테마리에서 놀다가 떨어져가지고 그때 놀라갖고 경기가 일어나는 바람에 그때 치료를 잘 했어야 되는데 못해가지고 항상 눈이 좀 사시가 심해져 있었거든요. 근데 항상 머리를 한쪽으로 이렇게 가리고 다녔어요. 그리고 남들 시선을 좀 무시하지 않은 편이었는데 그게 좀 살다가 역곡 초대교회에 와서 저기 목사님께서 안수해 주시고 치료해 주셔서 사시가 치료됐어요.
할렐루야.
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.
아멘, 아멘.
저희 역곡초대교회는 2024년 한 해 동안에 하나님의 귀하신 성령 사역이 많이 나타났습니다. 많은 분들이 오셔서 아주 열정적으로 기도하시고 또 많은 분들이 그 기도회를 통해서 치유가 일어나고 또 많은 분들이 고침을 받았습니다. 화요일, 목요일만 돌파 기도회를 합니다. 그때 시간 되신 분은 모두 다 오셔서 돌파를 하시고 이제는 영권, 인권, 물권을 받아 누리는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.
저희들은 이 7시간 돌파 기도를 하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목회자들보다 일반 성도들이 기도하고 싶은 교회를 찾고 있는 갈급한 영혼들이 너무 많다는 걸 발견했습니다. 특히 목회자들은 교회가 부흥되고 7시간 돌파 기도를 시작하면서 이제 목회 사역지가 열리는 교회들이 참 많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. 1월 18일 날 개강이 시작됩니다. 아마 2025년도에도 동일하게 하나님이 저희 역곡 초대교회를 통하여 많은 교회와